자, 이전 영상에 있었던 오류를 수정할 겸 추가적으로 정보를 몇 개 드릴 겸 영상 켰습니다. 일단 에코프로가 82,278주를 매수를 했고 그와 동시에 모건스탠리를 팔았다. 요거까지는 또 팩트예요. 근데 이제 수치 추정에서 오류가 있었는데 제가 비교했었던 건 공매도 잔고 금액 대비해서 비중이 늘었다 이런 거였는데요. 이걸 수량 기준으로 봐야 되긴 합니다. 근데 수량 기준으로 봐도 1359에서 155까지 14% 증가인데 시총은 3447에서 2476까지 26% 빠졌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전체 하락률 중에서 공매도가 차지한 비율이 절반 정도 가량밖에 안 된다라고 보이는 거고요. 사실 이걸 수치화하기도 전에 최근 투심이 좀 많이 약해졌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다 체감하실 겁니다. 뭐 안 좋은 찌라시도 나오고 있고 중국발 내용들도 나오고 있고 그거에 대한 걸 제가 영상으로 다뤘지만 원래 항상 이렇게 좀 잘 나갈 때나 아니면 완전 눌렸을 때보다 이렇게 쏘고 나서 약간 눌림목이 왔을 때 가장 많은 그런 의심을 시장에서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불안감이 좀 하락에 더 많은 기여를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결국 중요했었던 건 UBS는 오늘 왜 샀을까예요. 왜냐하면 당장 이제 15일부터 효력 발생해서 주말 지나고 월요일 18일부터는 FTSE 수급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할 건데 정작 최근에 31일까지는 공매도를 그렇게 많이 쳤고 뜬금없이 효력 발생일날 이렇게 샀으니까 제 입장에서는 이게 좀 oops인 거예요. Oops 의미가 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던데 oops 의미는 별 의미 없습니다. 그냥 UBS 놀린 거예요. 일단 좀 디테일하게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잔고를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서 보시는 것도 괜찮은데 이걸 외우시면 됩니다. 제유매 골모, 제유매 골모. 그러니까 11일자 제유매 골모, 12일자 제유매 골모. 지금 이제 에코프로 내에서 공매도로 가장 활약하고 있는 게 이 제유매 골모 얘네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엔트리의 이름을 올리기 위해서는 0.5% 이상의 물량을 치고 있어야 되는 건데 최초로 0.5% 이상을 치게 되면 여기 최초 의무 발생일하고 찍혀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UBSG는 8월 31일 날 이름을 올렸죠. 그리고 나서 이 공시 의무 발생일을 언제 발견이 되냐면 일단 기본 조건이 0.5% 이상의 물량을 들고 있는데 그 이후로 상장 주식수 대비해서 0.01% 이상의 물량이 변동했을 때, 변동했다는 거는 뭐 그 중에 일부를 상환했을 수도 있고 추가적으로 공매도를 쳤을 수도 있는 건데 두 가지 상황에서 여튼 0.01% 이상의 움직임을 보여줬을 때는 여기 보고를 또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이 제유매 골모에 한 명쯤이 빠질 수도 있어요. 갑자기 뭐 골드만이 빠져가지고 제유매 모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날에 골드만삭스는 정말 아무 거래를 하지 않았거나 그럴 경우는 좀 적죠. 혹은 0.5% 미만으로 공매도 잔고를 줄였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초부터 이 급등기를 보면 이 대량 보유자 현황이 조금 자주 바뀌어요. 순서도 자주 바뀌고, 그래서 지금의 상태에서는 제휴매골모 요게 좀 걔네 입장에 좀 평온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 15일 이후 마감 이후 효력 발생, 이것도 뭐 맞는 얘기고요. 18일부터 실질적으로 유입 가능성이 있는 거고, 요 시나리오 자체도 제 입장에 틀린 거 없고요. 다만 영상에서 제가 하나 말씀드렸던 게, 우리가 그냥 추정하고 있는 게 1조 2천억 원, 뭐 4천억 원, 뭐 혹은 뭐 2조 단위로 들어온다. 근데 그건 이미 정해져 있는 그 정도는 최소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외에 좀 짜투리 자금들이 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약속되어 있는 자금들은 아니지만 FTSE나 MSCI에 등록되어 있는 종목들을 선호해서 그 종목들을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꾸리는 펀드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구글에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펀드도 있어요. Interactive Investor라 해가지고 얘네는 FTSE가 있으면 FTSE를 추종하는 펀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얘는 그걸 또 추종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펀드들을 추종합니다. 그러니까 단계에 단계를 거쳐가지고 추종하는 거죠. 그래서 얘네가 추종하는 물량들은 공식적으로 이 정도 유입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반영하지 않아요. 얘네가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런 식으로 뱅가드나 HSBC나 Citi, 클로즈, 할리팩스 이런 애들이 FTSE를 벤치마크 삼아서 펀드를 만들었으면 그걸 또 추종을 합니다. 심지어 지들이 골라 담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있다. 심지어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국내에는 이렇게 펀드에 펀드를 만드는 게 별로 없긴 한데 미국이나 유럽 시장 이런 게 좀 많습니다. 자, 뭐 요 정도가 이제 추가적인 정보고, 결국 궁금한 거는 MSCI 눌렀잖아요. 그럼 요번에도 누를까? 요런 궁금증일 거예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이 저의 주관이 너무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사실 확실하게 판단을 내리려면 월요일 종가나 다음 주 내내 UBS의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만약에 다음 주 내내 UBS가 수급이 들어오고 모건스탠리나 골드만삭스 같은 애들은 계속 매도를 치고 있다면 UBS는 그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 아무런 친분이 없이 그냥 지들끼리 본인들이 판단하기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눌렀고 그 이후부터 계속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판단해서 MSCI 때와는 다를 거다라고 결론을 낼 수 있는데, 사실 전 이게 좀 헷갈리는 게, 이게 좀 통계적으로 확실하게 전체 잔고 금액에서 몇 퍼센트는 모건스탠리가 가지고 있고 몇 퍼센트는 UBS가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이 좀 투명하게 나와 있으면 되게 보기 편할 텐데요. 어디까지나 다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체 중에 이 정도는 이렇게 됐겠지. 그래서 거의 뭐 탐정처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뭐 틀려도 눈치 보지 않고 말씀을 드리면 좀 요번에는 좀 MSCI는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일단 그 근거로는 MSCI 이후로 주로 주가를 눌렀었던 게 모건스탠리나 골드만삭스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 MSCI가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인덱스예요. 그거 약자거든요. 그래서 모건스탠리 밑에 있는 그 자회사 중에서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에서 그런 회사에서 만든 주가 지수입니다.
얘네는 그 누구보다 에코프로가 실제로 편입될지 말지에 대한 여부조차도 가장 잘 알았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5, 6월에 사람들 다 헷갈려 할 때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편입되고 나서 얼마만큼의 자금들이 얘네를 추종할지도 얘는 다 알고 있을 거고요. 지금도 알고 있을 거고. 그래서 뭐 모건스탠리나 골드만삭스는 워낙 국내에서 악질이어가지고 이런 걸로 저는 오히려 MSCI 수급 들어온 이후부터 얘네는 그걸 이용해가지고 공매도 상환을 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자로 봤을 때 UBS는 매수가 들어왔고 모건스탠리는 팔았단 말이죠. 이게 만약에 다음 주까지 이어진다면 결국에는 UBS는 모건스탠리와 어떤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지 않고 그냥 본인들만의 매매를 하고 있는 거고, 모건스탠리는 그냥 물려있는 물량 계속 물타기 하면서 상환하고 다시 또 공매도 치고 이런 걸 반복하고 있는 상황으로 좀 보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FTSE 이후에도 누를까? 에 대해서 저는 이만하면 됐지 않나 싶어요. 이만하면 반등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지금 에코프로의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관심 가지시는 분들 중에서 물론 에코프로 주주분들도 있겠지만 전 절반 이하로 실제 주주이고 나머지 절반 이상의 시청자들은 다 이럴 것 같아요. 에코프로를 보유하고 있진 않지만 얘가 사실상 지금 2차전지의 좀 상징적인 종목이라서 그 연초부터 랠리 펼쳤던 것 중에서 가장 활약했던 애라서 얘가 버텨줘야지 2차전지 투심도 좀 살아나고 얘가 눌리면 2차전지 투심이 전반적으로 좀 떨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예의주시하는 것 같은데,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는 그래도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월요일뿐만 아니라 그냥 다음 주 중에는 반등이 나오는 게 확률적으로 좀 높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주가의 방향성이 어떻게 되든 다음 주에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과연 내일 종가에도, 아니죠, 월요일 종가에도 UBS가 보일지, 누군 팔지, 누군 사지, 뭐 요런 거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예전에 예상했던 대로 요번에 움직임이 나올까에 대해서 꽤 많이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